안녕하세요. 김재명 센터장입니다. 팔월 삼일 큐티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호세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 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을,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제가 느낀 본문의 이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을 경고하신 후에 바로 회복을 약속하신 하나님, 이스라엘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게 하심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에 대한 답은 저는 공의의 하나님, 나를, 우리를 진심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 죄에서 건져내시는 하나님, 회복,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적었습니다. 제가 받은 은혜와 감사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에 감사, 죄에서 건져내심 감사, 그리고 다시 건져내실 것에 감사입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은 공의, 공의로우시다는 것을 잊지 말자. 그리고 어떤 것이든 하나님보다 앞선 곳에 두지 말자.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여 그 사랑을 누리자입니다. 이 말씀을 읽고 저, 저의 적용과 실천은 가능하면 어떤 이유로도 하나님과의 약속을 미루지 말자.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때 즉시 나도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찬양하고 누리자입니다. 네, 제가 기도함으로 오늘 큐티 나눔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새 날을 허락하심 감사합니다. 저희는 너무도 무지하고 어리석어서 자주 하나님을 멀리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위한 하나님의 예비하심은 너무도 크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은혜를 받고 하나님과 연합하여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